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95장, 찬송 395장 자비하신 예수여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마음이 곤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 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9장 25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9장 25절부터 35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참 평강을 누리는 복 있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종구 장로님은 그 입에 대상포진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살짝 안면에 이 마비 증세가 왔던 이유가 입 안에 혀에 대상포진이 와서 그런 것인데, 오늘 어제 그것을 못 찍었고 정밀 그 MRI를 어제 못 찍었고 오늘 다시 한번 찍어서 이게 입 안에만 있으면은 좀 치료가 쉬운 것이고 이 뇌로 가지 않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어제 전정옥 성도 자부 수술 위해서 기도했는데 수술이 긴 시간 수술이었는데 수술은 은혜 가운데 잘 마쳤다고 해요. 계속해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욥이 이제 돌이켜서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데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자신의 인생이 너무나 빨리 지나가서 복을 온전히 볼 수 없구나, 이렇게 탄식하는 거예요. 그 세 가지 비유가 목표 지점을 향해 전력 질주하는 경주자, 그리고 빠르게 바다 위를 움직이는 배, 세 번째가 먹이를 덮치려고 내려오는 독수리입니다. 이 세 가지가 보면 하나님의 이 창조 세계 가운데에 전력 질주하는 경주자, 이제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땅에서도, 그리고 배는 바다에서도, 독수리는 공중에서도. 그러니까 땅이든 바다든 하늘이든 그 모든 것들이 다 쏜살같이 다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복을 찾을 수 없구나, 복을 볼 수 없구나, 이제 그렇게 탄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욥은 자신에게 세 가지 선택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결론적으로는 그 세 가지 중에 어떤 것도 선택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긴 한데, 이 첫 번째 선택권은 온갖 불평을 다 던져버리고, 이제 불평, 계속 그 탄식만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 욥기를 그냥 문자 그대로 읽다 보면 너무 우울해지는 거예요. 지난 월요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속상한 얘기만 지금 욥이 하고 있거든요. 어떤 이렇게 욥의 결론 부분 가서는 확 피어오르지만 3장 이후는 계속 속상한 이야기들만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 속상한 이야기, 안타까운 이야기, 욥의 탄식 속에서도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여튼 희망적인 이야기들을 이제 끌어내 보는 건데, 욥이 온갖 불평을 다 던져버리고 슬픈 얼굴빛을 고쳐서 명랑하게 보이는 것, 이제 그것이 욥이 선택할 수 있는 첫 번째 선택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지금 상황은 너무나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그 슬픈 빛을 포기하고 명랑한 척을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안 되겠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욥을 죄인이라고, 사실 하나님이 욥을 죄인이라고 명한 적은 없거든요. 근데 욥 스스로가 내가 지금 당하는 고통은 하나님의 징벌 때문이다. 그런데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거잖아요. 모르고 지금 욥은 당하는 거니까. 하나님과 그 사탄의 대화를 알 길이 없는 욥은 내가 지금 당하는 이 모든 고통과 어려움이 하나님의 징계로부터 온 것인데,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하고 명랑하게 지내는 게 가능하겠냔 말이에요. 안 되는 겁니다. 욥에게 주어진 두 번째 선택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최대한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뭐 눈 녹은 물로 씻고 잿물로 손을 씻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누그러뜨릴 수 있겠느냐. 자기의 이 그 죄를 아무리 세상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깨끗하게 하려고 할지라도 잿물에 씻고 아무리 자기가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그 죄를 씻을 수 있겠느냐? 안 된다는 거죠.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 앞에서는 온전할 수 없으니까, 죄인이니까 이조차도 욥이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헛되다. 내가 아무리 수고한들 헛된 일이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그 죄를 온전히 씻을 수 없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니까 이거 헛된 일이다. 소용없다. 이 정결케 한들 깨끗하게 되겠느냐? 안 된다는 거죠. 욥에게 주어진 세 번째 선택권은 자신의 상황을 공평하게 중재해 줄 중재자를 찾는 겁니다.
자, 어제 말씀 보면 욥이 하나님과 이 법정에 간다면 이제 이런 그 가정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사람이시라면 법정으로 좀 나오시오. 그래서 좀 우리가 변론합시다. 무엇에 대해서 변론하는 겁니까? 욥이 무슨 까닭으로 지금 고통을 당하는 건지 좀 변론 좀 하자는 거예요. 이 법정의 존재 이유가 뭐예요? 법정이 있는 이유는 뭔가 불공정하고 불평등하게 대우받았던 것에 대해서 이런 그 일반적인 아주 상식선에서 그것을 이렇게 조정해 주는 것이, 판결해 주는 것이 법정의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하나님이 사람이시라면 하나님을 법정으로 오시라고 해서 거기서 좀 자신의 이 무죄를 좀 입증해 보고 싶은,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아니라는 게 문제예요. 사람이시라면 오라고 그래서 좀 변론해서 나의 무죄를 좀 입증해 볼 텐데, 하나님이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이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한다 할지라도, 나의 죄 없음을 증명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어제 말씀에서도 나왔지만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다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 의인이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죄인이잖아요. 참 욥으로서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무엇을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그 무엇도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욥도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 답답한 상황을 욥도 알고 있는 거예요. 욥은 땅에 속한 사람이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과 욥 사이의 이 간격을 이야기하는데, 나는 땅의 사람인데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니까 그 간격을 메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중재자가 없는 겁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나의 무죄를, 욥의 입장에서 나의 무죄를 입증해 줄 만한 중재자가 없는 거예요. 중재자만 있다면 그 중재자가 나타나서 하나님과 나의 이 죄 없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아, 욥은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좀 중재할 텐데 그 중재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고통의 막대기를 좀 제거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방법이 없으니까.
그 어떤 선택지도 해결이 안 되고 중재자는 없고, 그러니까 그 고통의 막대기라도 좀 하나님 거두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욥은 그랬는데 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도 절망스러운가요? 우리에게 중재자가 없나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에게는 중재자가 있어요. 우린 중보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그 모든 죄를 다 감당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간격이 너무나 먼데, 뭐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해결할 수 없는 이 간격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간격을 메워주신 거잖아요. 화평케 해주신 거잖아요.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어주신 거잖아요. 여기서 잠깐 한 번 더 언급을 하고 들어가면, 자꾸 사람들이 중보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목사님 중보하겠습니다. 자기가 뭔데 중보를 해? 중보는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건데 왜 자꾸 중보를 한다고 그러죠? 이 남을 위해서 하는 기도를 중보라고 착각해서 그런, 오해하는 건데, 여러분 남을 위한 기도는 도고예요. 도고 기도지 중보 기도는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우리 교회 그 수요일 날 코로나 기간 동안 지금 못 하고 있지만 여선교회 수요 기도회도 수요 중보 기도했는데 그 중보를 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그 중보에 대한 그 표현을 좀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에게는 우리의 중보자, 유일한 중보자가 되어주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욥은 너무나 절망스러운데 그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지만 우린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 우리의 그 모든 상황들, 고통들을 다 고백하고 아뢰고 나아갈 때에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의 그 막혔던 관계들이 뚫어지고 열려지고 해결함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기회를 걷어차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해요. 그런 이들에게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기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기회를 붙잡은 사람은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기회를 붙잡은 사람들이죠. 오늘 하루도 그 예수님 부여잡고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예수님을 통해서가 뭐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 행하신 대로 우리가 그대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은총을 누리셔서 욥처럼 절대적인 이 그 좌절과 절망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희망과 소망 가지고 이 하루도 힘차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욥의 어찌할 수 없는, 그 어떤 선택도 할 수 없는 그 안타까운 상황을 바라보면서, 야, 우리는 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그 중재자가 되어주신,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알게 되어, 예수님을 믿게 되어 우리가 구원받게 됨을, 하나님과의 그 막혔던 문제가 해결됨을, 죄의 문제가 해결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 가지고, 변치 않는 믿음 가지고 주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종구 장로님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이 대상포진이 뇌로 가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저 그 입안에 있는 대상포진으로 그쳐지게 하시고 또 잘 치료되어서 이전보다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장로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종옥 성도 자부 수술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의 마음 속에 시어머니가 그를 위해서 또 시어머니의 교회 성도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그를 위해 기도했던 그 기도를 그가 알게 하시고 또 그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